아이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이씨.
아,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 제가 할게요. 제가 빨리 빨리 제가 할게요. 걱정하지 마시고 먼저 가요.
아, 제가 했어요, 했어요.
에, 에, 동굴 가서 또 우리 하자. 뭐야? 투명오리야?
아, 아, 제가 발견했고요. 강당에 누구 계셨는데 누구지?
보안관이 죽었네.
그 영주님.
어, 이거
네네네.
아, 저, 한 번에 이거 캐거 없는 밤이라고 반장님이 설명해 주셨어요.
이게 너무 빠른데?
예,
네네.
뭐,
없는
캐거도
뭐라고요?
방이에요.
없고
캐거, 캐거도 없고 도도새도 없고. 이거 아까 영주님이랑 조전님, 조전님 아까 전에 제가 빗자루 쬐기 그게 냅두고 그 우리 우린 공 유린 공주님이랑 같이 그 첫 번째 책꽂이 미션 그쪽에 있었는데 내려가니까 바로 시체 있었고 영주님이 그거 왼쪽 창고 쪽에서 오셨고 한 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은 응.
어, 창고 쪽으로 온 사람이 저예요.
에어건님 어 그래요? 그러면 영주님 이거 죽이고 그냥 간 다음에 다시 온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밖에 안 보였어요. 그냥 올라가셨다가 내려와서 신고를 하셨어요. 근데 그럴 이유가 없거든요. 그냥 있으면 신고하면 되지.
제가 봤을 때도 그래요. 영주님이 영주님이랑 이거 조선님 조선의 이거님이랑 제가 빗자루 쓰기에 냅두는 거 하고 그 다음에 공주님이랑 저랑 첫 번째 책꽂이 그쪽에서 하는데 영주님이 아마 썰고 자기 힘 있는 거 확실히 인증하려고 왼쪽 창고 갔다가 올라가고 다시 내려가가지고 에어박님, 에어가님 만나고 신고한 것 같아요. 제 예상으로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제가 그 누구지? 그 처음에 보시면 그 강당에 누구 한 명 들어가서 뭐 일하고 있었거든요. 그거까지 봤어요. 누구 누구시죠 그거?
전도요.
근데 니콜님 그 강당 가서 일하시는 거 봤었고 제가 왼쪽으로 가고 있었고 갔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한 명 죽어 있었어요. 그 독서실 올라가는 것도 다 봤었고.
예, 근데 아, 네.
근데 이거 아니 제가 같이 태어났는 입장으로 말씀드리면 강당 그 계단에서 태- 같이 태어났잖아요, 영주님.
예, 니콜님이랑 같이 태어났습니다, 저.
제가 강당 안쪽에 가서 칠판 닦고 위로 올라갈 때 영주님 어디 계셨어요? 그 태어난 자리 그대로 계셨잖아요.
가만히 있었어요.
네, 그러고 제가 그대로 올라갔다가 내려왔을 때 책꽂이하고 내려왔을 때 신고가 된 건데 영주님 누굴 못 봤다면 영주님 달리는 게 맞지 않아요?
네, 맞아요.
저 왔다 갔다 하면서 또 본, 본분 있지 않아요?
저 그럼 영, 그 영주님 그럼 제가 막,
되게 많이 봤었는데?
독서실에서 본 사람이 없으니까.
어, 그러면 저 한 말 할게요. 영주님 그럼 제가 맞고라 할게요. 영주님 너무 의심돼요.
영주님, 그럼 직업이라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영주님?
아, 여기 돼요? 이거?
투표 시간에
여기선 돼요.
맞고라요?
상관없습니다.
네, 맞고라 돼요. 네. 영주님 직업 뭐예요?
비밀입니다.
예, 달, 예, 달게요.
네, 갈게요.
네, 갈게요.
맞고라요, 맞고라. 어차피 달아야 돼요.
거위예요, 거위.
그만한 게 거의
일단은 거기 있던 시, 거기 있던 시체는 항구였어요.
아, 답변 감사합니다.
아니 그러면
교원님 뭐 드시고 계세요?
나,
잠깐만, 방구님 쥐돌이 어, 어쨌어요?
아, <laughs>
쥐돌님? 쥐돌이.
아, 뭐하냐 진짜. 아, 제발.
한번 들어볼게요. 이거 저 하늘색 분, 그, 동선 어떻게 되세요? 저 하늘색 분.
빈님요?
네, 동선 어떻게 되세요? 가볼 수 있어요?
어 잠시만요. 내가 어디서 태어났더라? 독서실에서 태어나서 강당, 그리고 창고 터널 입구, 그리고 창고 강당, 독서실에서 어, 기역자, 그리고 지금 실험실 밑에요.
밑에.
네, 실험실 안에 계신, 어?
그럼 빠르게 링크 따주세요.
시체 위치가 어딘데요?
실제 위치 안동 복도인데 이게 제가 사보타지가 그쪽에서 터졌고 신지님이 그쪽에서 죽이고 신지님이 내려오셨는데 그쪽에 사보타지가 터졌어요. 다들 링크 타주세요.
제가요?
아, 신, 아이고, 그
아, 저 할,
음,
방구, 방구 양양, 방구 양양, 방구 양양. 네. 어?
아이고, 쏘였다.
이게 맞는,
엔지니어라는 거네. 근데 이게 굳이 그러면은 죽은 사람이 사보를 안 했다는 건데? 영준님이 왜 사보를 안 했어?
오리였잖아요.
영주님 오리였고.
사보가 울린 거 울렸다 그러지 않았어요?
네, 그 울렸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울렸으면은 아마 있는 사보를 했던 것 같은. 아, 근데 그럼,
급사, 급사보잖아요. 투시, 투시.
음, 투시 사보네. 근데
아, 아, 근데
태원님
요구르트님이
그거는 선순위가 낮긴 하.
뭐 투표하신 거예요?
일단은 이건 신지님 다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애초에.
네.
저 말한 게 아니죠. 하늘색님 물어봤습니다, 저 사람.
네, 빈님 지목했잖아요.
빈님이 물어봤죠.
아니, 저한테 왜 그러세요?
지금 빈님 지목한 거야?
아니에요. 시,
아 근데
저 아니에요.
신지님 지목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제 입장
저 잘못, 말 좀
마지막에 그
아니 그
합시다.
방구냥냥님이라고 했어요.
혹시 죄송한데 저 반론해도 될까요 혹시?
요구르트님이.
안
네.
예.
될까요? 네, 저분이 엔지니어로 어쨌든 쏘이셨잖아요. 제 동선을 물어본 이유가 어쨌든 제 동선상의 문제로 이제 저분의 직업상으로 물어본 거잖아요. 근데 제 동선을 듣고 아니라고 하셨으면 저는 아닌 거죠. 맞죠?
내가 제가 보다
맞아요.
그러면은 신지님 맞는 것 같아요.
빈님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저 얘기를 안 했다니까요.
아니, 신지님의 말 들어보죠.
아니, 전, 전 창고에서 태어났습니다.
네, 루트.
그리고 강당을 통해 독서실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독서실에 저기 그냥 앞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있다가 다시 독서에 들어오면서 다시 강당에 있습니다, 지금은.
혹시 만나신 분 계세요? 가면? 독서실에 계시면서?
지금 독
아까 독서실에 누구 있었어요, 올라간 사람. 매정이님은 아까 저기 청소하는 거 봤고, 강당에서.
네, 네, 그게 저예요. 제가 마침 창고에서 강당 독서실 갈 때 매정희님이 강당 안에 계셨고 신진님이 기역자에서 독서실 왼쪽 루트로 해서 독서실에서 강당 오셨어요.
뭐라고요?
네, 신진님 제가 봤다고요. 그 크로스한 사람이 저라고요.
어.
음.
일단 제가 있는 위치가 딱 강당이랑 독서실 그 사이 거기거든요.
가능성.
신지님이 독서실에 있는 거 확인했는데
아니, 그러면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 이게 독서실에서 왔다
저분은
<laughs>
갔다 했다는 게 좀 루트가 수상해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독서실 옆에 저기 갑옷 있잖아요, 저기 갑옷. 그쪽 그냥 앞에 문, 문 거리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럼 오른쪽 문에서 왔다 갔다 했다는 거잖아요.
저,
네.
가능성 있다고 보는데.
아니요. 그렇다면 요구르트님이 봤어야 됐죠,
어,
그럼 잠시만요.
신진님을.
이거 다른 분들 그러면 링크 한번 들어볼 수 있나요? 캐거님 어디세요 지금?
아, 저는 지금 보일러실인데 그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벌써 시간이 다 지나가 버려가지고 다른 사람 그럼 더 어디에요?
어 일단은.
해운대님이랑 저랑 실험실 위에.
예, 유린공주, 예, 유린공주님도 바꿔요.
저도 같이.
매정이님 어디에요?
일단
너무, 너무
만약에 제가
신지님하고 매정님하고 의심 한번 해보죠.
너무 아니.
늑골 멍멍이님 경크요. 시체 위치 독서실. 제가 딱 불 켜는데 이제 여기 시체 있고 늑골 멍멍이님 도망가는 거 봤습니다. 경크 맞고라 갈게요. 아, 군기인 척 하겠다.
아.
달아주세요. 늑골 멍멍이님 경크요.
응?
늑골님 달아주세요. 안녕히 가시고요.
어, 어, 아닌데?
아,
이거 신진님이, 신진님이 펠리컨이다.
신진, 신진이?
봤어요. 신진님 펠리컨 먹고 가네.
누굴 먹었는데요?
신진님 펠리컨.
자, 잠시만요. 이거 캐틀부 님 이거 찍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거.
캐티브님 먼저.
나 이거 맞는 것 같아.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나 진짜 맞는 것 같아, 진짜.
피디님이 누굴 먹었는데요?
일단 저는 일단 건띠 할게요.
아니 뭐 말을 해주셔야죠.
아,
아니, 신진님이 펠리컨이라니까?
뭘 먹었는데.
이거 신진님 내가 봤을 때 이거 캐거님이
이건 또
신진님이 아까 지돌이님 먹었어요.
이거 그거 군기 걸었다. 군기 걸었다, 이거.
맞는 것 같아.
깨가님 맞는 것 같은데?
아닌데요?
어서 오세요.
맞네, 맞네.
하이루야?
근데 그 군- 군기 걸렸다고 바로 다는 것도 웃기네.
반갑습니다.
이거, 이거 신도한테는 불사
진짜 말하는지 확인 안 해보는 거야?
<laughs>
따라오세요. 이거 썰어드릴게요.
그냥 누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안전하게.
이거 투지 서브 해줄려 했는데 아쉽다.
아이쿠야.
어머?
오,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신진님 나이스.
아,
신진님 왜 거기 계신 거야?
해운대는 직업 스, 그 암살자인 거 알고 있어가지고 일부러 제가 희생한 거예요.
거기 있어. 나 스페이스바 연타 누르고 있었는데.
아까 해운대님이 암살자인 거 알았잖아.
아우.
엔지니어 싸가지고.
나 핸드, 해운대님 딱 들켰어. 이게 나 핸드님 초 갔는데 불 갇혔어 이게.
해운대님 제가 그 희생했습니다.
아.
아,
예, 고생했어요.
네.
펠리컨 쏠려다가 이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안 썼는데 다 잘 안 썼네.
아, 근데-
아, 좋았습니다.
아니 근데 무서운 게 두 명이서 저기 지키고 계셔.
아 근데 나는 캐거님이 아까 전에
아, 비님이 <laughs> 펠리컨이었네. 와, 큰일 날 뻔했네 나. 와.
네, 저 왜요?
아, 나 하얀색님한테 떨려셨구나.
이거 혹시 시청반자
영주님이 사보 미션 안에서 제가 교육시켰어요, 안에서.
감사합니다, 에이님.
따로
이제 꼬박꼬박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